둘, 셋! 기분 좋게 해드릴게요. 네이처입니다. 네, 저희 네이처가 어린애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티브이데일리와 함께 아파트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 다들 규칙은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겠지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그러면 뭐 유채가 술래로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시작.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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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7 27 27
사이사이 잘 껴요.
하나, 둘, 셋,
네. 일단 5, 6,
7,
8,
9, 10, 10. 누구야? 11, 12, 12,
13,
14.
좀 올려줄 수 있어요? 16.
어? 14 하나면 15 아니야?
내가 15 했어. 16.
16, 17.
아니, 17, 18.
아, 17, 18.
이 언니 정말.
19.
20, 21, 22, 23.
잠깐만. 누구야?
24. 소희 언니다, 당첨!
27 아니었어요?
27이야?
27이었는데.
왜 이러냐, 우리 오늘?
여러분, 귀 좀 주세요.
뾰로롱. 오케이.
제발. 뭘까요?
무반주 막춤이다!
막춤.
와우. 소희 언니 하면 또 춤이죠. 맞아. 저희 회사에 춤으로 아니, 언니
춤하면 넌데?
진짜 잘 춰요.
저희 회사 춤으로 들어왔잖아요.
메인 댄스 아니었나?
입으로 하는 반주도 하면 안 돼요.
귀여워.
귀여워.
종이 인형 같아.
원하는 장르를 말해주면 뭐 발레면 발레, 현대무용,
발레, 팝핀 좋다.
팝핀 좋다.
팝핀 좋다.
언니 또 팝핀 신동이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팝핀
뼈가 꺾일 때까지. 부러지도록.
네, 그럼 무반주 맞춤 할게요.
짭짭이.
네, 시작.
마임 아니야? 마임 언니 이거?
아, 이거 심하죠. 아, 뒷모습만 봐도 진짜 웃겨.
야, 12초 안 되는데.
귀여워. 지금 이제 한 7초 됐나 그지?
아직이에요, 이제 아직. 아, 표정까지 하셔야죠.
언니가 하는 게 팝핀이에요?
개그맨 공채쇼.
이거 해주면 안 될까?
합격입니다.
언니 막내 유채가 인정했어요. 합격.
아, 유채가 인정하여 뭐.
정말 눈물 나는 현장이다.
인정.
아, 진짜 웃겨.
네?
언니의 춤이 어땠어요?
아, 완벽했죠. 역시 우리 팀의 메인 댄서 소희 언니 역시. 박수 박수.
나도 먹고 살기 힘들구나.
잘했어요.
너무 솔직했나?
엄청 현실적이야.
오늘 아파트 게임을 처음으로 해봤는데 이게 뭔가 그냥 걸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걸렸다고
착각하는.
그런 멤버도 있었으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난 처음 봤어. 나도 처음 착각하는
나도
살다가 나도 처음이야.
그래도 소희 언니의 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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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요.
아, 그래요?
다시 보여주세요.
소희 언니 팝핀 다음에 또 봤으면 좋겠고요.
네.
아파트 게임 멤버들이랑 처음 해보니까 재밌네요. <laughs> 다음에 또 해요.
여기 앞에 프롬프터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아파트 게임의 첫 번째 벌칙 주인공은 소희 언니가 되었는데요. 다음 주인공은 또 누가 될지 저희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볼게요.
고고싱. 고고싱.